자, 오늘 수요일 뉴스 이노베이션 광복절과 관련한 기획 아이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법조 소식도 있습니다. 뉴스 이노베이션 출발합니다. 네, 뉴스 이노베이션 뉴스 브리핑 시간입니다. 전영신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내일이 제79주년 광복절인데 제가 앞서 언급했습니다만 올해는 정부 행사 그리고 독립운동단체 행사 이게 둘로 나눠서 개최가 됩니까?
예, 안타깝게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8.15 광복절은 사실 국민 통합의 장으로 마련이 돼야 되는데 올해는 분열의 모습만 보여주게 되지 않을까 우려스러운데요. 이 사태의 발단은 뉴라이트 인사 논란이 있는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임명으로 시작이 됐죠.
예.
이종찬 광복회장은 김구 선생을 테러리스트로 만들고 이승만 전 대통령을 추켜 세우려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거세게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광복회를 비롯한 독립운동단체들, 시민단체들이 정부가 주최하는 경축식에 참석하지 않고 내일 오전 10시 효창공원 안에 있는 백범기념관에서 별도의 기념식을 개최하기로 한 겁니다.
예.
대통령실은 이종찬 광복회장이 정부 행사에 참석할 수 있도록 설득을 하고 있지만 김형석 관장 임명 철회 요구는 수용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세우고 있습니다.
예.
이종찬 광복회장 내일 기념사를 통해서 윤석열 정부의 친일 편향적인 정책 기조를 비판할 걸로 보이고요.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당들은 김 관장 임명 철회를 요구를 하면서 역시 정부 주최 경축식에 참석하지 않고 독립운동 단체가 주최하는 행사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예. 아니 아무리 싸우더라도 행사를 따로 한다고요? 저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네. 예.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사상 초유의 일이죠.
그러니까요.
예.
행사의 취지를 좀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입추를 지나 말복이었는데 말복이면 보통 안 덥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은 덥던데요?
예, 서울 24일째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고요. 오늘 밤하고 내일도 또 이어질 걸로 보이면서 역대 최장 열대야 기록 26일을 경신하게 될 걸로 보입니다. 말복을 지나서 더위의 기세가 한풀 꺾일 때가 찾아왔습니다만 올해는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재차 세력을 넓히면서 무더위가 이어진다는 게 기상청 예보인데요.
네.
지금 우리나라는 대기상층 티베트 고기압하고 동해상에 중심을 둔 고기압이 겹겹이 지금 덮여 있는 상태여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네.
지금 서울 서남권의 호우주의보 또 서울 전역의 폭염경보 동시에 발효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사이사이에 비 소식, 소나기 예보, 폭우 예보가 있고 태풍의 북상 소식도 있는데 이 고온 다습한 남풍에 유도되는 비인 만큼 기온을 크게 떨어뜨리지는 못할 걸로 보이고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보입니다.
아, 비가 오면 이렇게 좀 춥고 이러지 않았나요? 그 전에? 요즘은 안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비가 오면 아무래도 더위가 좀 한풀 누그러지는데 요즘은 아주 후텁지근한 <laughs> 날씨가 예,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 후텁이라고 그러는군요. 네. 바깥 활동 하시는 분들 온열 예방, 그거 온열 예방이 아니죠. 온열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지혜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그렇죠. 예.
근데 또 걱정이에요. 요즘 보니까 코로나19가 다시 유행하는 것 같아요.
예, 코로나19가 다시 대유행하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감이 높아지고 있어요. 근데 다행히도 요즘 코로나19 증상은 좀 무증상 환자들이 많고 또 경증 환자들이 많아서 좀 가볍게 지나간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아동 환자 수가 최근 2주일 사이에 2.8배 가까이로 급증을 했는데 이달 들어서 5일에서 9일까지 아동 환자 수가 1,000명을 넘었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올해 코로나19 입원 환자 수는 2월 이후에 계속 줄어들다가 오미크론 신규 변이 바이러스 KP3 출현 등에 따라서 다시 늘고 있다고 하고요.
네.
특히 이제 곧 휴가철 지나고 또 개학도 앞두고 있어서 코로나19 확산이 절정에 이를 수 있을 것으로 보건당국은 보고 좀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분은 코로나 걸렸다 해도 뭐 격리 안 해도 되잖아. 출근하는데 문제 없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뉴스 브리핑 전영신 기자였습니다. 다음은 경제 오디세이 순서입니다. 경제 오디세이를 오늘 좀 빨리 좀 앞당겼습니다.
아, 그러네요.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박원식 기자와 함께 주택 공급 대책 발표를 했는데요. 8월 8일 날. 그죠?
네.
그리고 또 후속으로도 뭐 나온 것도 있고 하던데 어쨌든
정부 TF팀이 점검회를 열어서 계속해서 후속 조치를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박원식 기자 먼저 지난 8일 그러니까 88 대책이라고 하는데 그때 제가 가장 눈에 띈 거는 그린벨트를 대폭 해제한다 서울에.
네, 그렇습니다.
그거죠?
네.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MB정부 때 지난 12년 전에 풀었던 그린벨트 해제가 이번에도 풀립니다. 정부가 지난 8일 날 최상목 경제부총리 주도로 부동산 관계장관 회의를 열어서 이 같은 내용이 포함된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예.
여기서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의 말을 들어보시죠.
정부는 향후에도 꾸준한 주택 공급이 진행될 수 있도록 그린벨트 해제 등을 통해 수도권 신규 택지 후보지를 2만 호 이상 발굴하여 금년 하반기 중에 발표하겠습니다.
네, 정부는 올해 11월에 5만 호 공급 대책을 발표하고요.
예.
그리고 내년에는 3만 호의 주택 공급 후보지를 발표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올해 발표되는 5만 호 가운데 2만 호는 신혼과 출산, 다자녀 가구 분양 그리고 임대주택 등이 최대 70%까지 공급됩니다.
네.
그리고 정부는 투기 수요를 차단하기 위해서 오는 11월에 신규 택지 후보지 발표 때까지 서울 그린벨트 전 지역과 서울과 인접한 그린벨트 지역에 대해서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이렇게 한시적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서울의 그린벨트가 대규모로 해제된 것은 지난 2012년 이후 12년 만입니다.
예, 12년 만이군요.
근데 보통 이제 어디를 얼마나 풀어서 얼마나 공급한다 이런 게 나온 건 아니죠. 그냥 푼다 이거만 나온 거예요.
네, 주택 후보지를 그때 발표하겠다 이렇게 발표한 겁니다.
아, 예. 하반기에?
네네, 11월 달에.
그러니까 어딘지는 아직 알 수가 없네요. 어딘지는.
대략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서울의 강남권이 아닐까, 네, 이렇게.
제가 볼 때는 뭐 내곡동인가 뭐 여러 가지 나오더라고요.
네.
어쨌든 근데 이제 그린벨트 푼다 그러면 항상 찬반 양론이 있어요. 이렇게 확 뭘 개발이 이제 우선되면 환경이 또 문제가 된다 이런 찬반 양론이 지금 거셉니까? 지금도?
네, 아직까지는 뚜렷하게 나오고 있지는 않은데요.
예.
다만 이번에 정부가 이 대책을 내놓을 때 미래 세대를 위해서 이렇게 그린벨트를 풀겠다는데 이게 조금 사실은 모순되는 겁니다. 사실 그린벨트라는 게 미래 세대를 위해서 이렇게 녹지를 남겨둔다는 뜻이었는데 이번에는 그 부분을 개발하면서 미래 세대를 위한다는 게 조금 어구상 맞지 않다는 그런 지적도 있었고요.
예. 그러니까. 아, 그런 지역도 있고. 예.
먼저 그러나 다만 지금 현재 집값이 너무 고공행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이런 지적도 있는데요.
맞아요.
먼저 고종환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의 말을 들어보시죠.
단기간에 공급 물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이제 그린벨트 해제를 통해서 특히 또 이 지역들이 서울과 대도시와 그 수도권 인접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입지 환경도 좋아요. 그런 면에서 특히 요즘처럼 이제 강용성, 강남이나 또 서초, 송파, 그리고 용산, 성동, 또 여의도, 목동 뭐 이런 지역 위주로 소위 인기 지역 위주로 집값이 오르고 있고 새 아파트 위주로 오르고 있는데 그런 수요를 좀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뭐 그린벨트를 해제해서 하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보여지고.
네, 이에 대한 반론은 만만치 않은데요. 특히 서울 과밀화가 더욱더 지속될 것이다, 집중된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음.
김선주 경기대 교수의 말을 들어보시죠.
인구가 점차적으로 감소할 텐데 굳이 지금 급하다고 이렇게 그린벨트 해지해서 공급을 하는 게 맞는지, 그리고 서울로 계속 집중하게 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서울의 수요가 몰린다고 해서 그거를 분산하는 정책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이렇게 이제 그린벨트 해제해서 공급하게 되면 지금보다 더 서울은 과밀해지는 그런 2차적인 문제도 좀 생기는데 이런 걸 좀 고려해서 정책을 종합적으로 내는 게 맞지 않나.
네, 서울의 그린벨트 해제 문제는 지난 4년 전에 잠깐 거론됐다가 여론이 밀려서 이렇게 후퇴한 바가 있는데요.
음. 음. 예.
그리고 12년 전 MB 정부 때는 그린벨트를 해제해서 지금의 세곡동과 강남에 있는 내곡동에 아파트를 분양했는데 이때 이른바 분양가 차익, 즉 로또 당첨이라는 말이 이때 처음 나오게 됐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예.
근데 말이죠. 저는 이제 그린벨트를 그러니까 해제해서라도 집값을 잡겠다. 이게 정부 생각인 것 같은데 저는 그린벨트 해제하면 인근 집값은 또 오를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네, 인근 지역은 오르는데 다만 이게 공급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에서 공급이 많아지면 아무래도 가격이 다운될 것이다, 내려갈 것이다.
물론 뭐 예. 예.
그런 어떤 대책인데요.
근데 지금 오르고 있잖아요.
네, 지금 오르고 있어서 그만큼 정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심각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서 최상목 경제부총리 말을 한번 들어보시죠.
지금 예.
지방과 비아파트 주택가격은 하락하는 등 지역별 주택 유형별로 차별화 양상을 보이고 있어 시장 전반이 과열되는 양상은 아니지만 서울 수도권을 중심으로 상승세가 점차 확산되고 있어 정부는 현 상황을 엄중하게 인식하고 모니터링을 한층 강화하고 있습니다.
예. 서울의 아파트 매매 가격이 지금 20주 연속으로 올랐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지난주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서울의 집값이, 아파트 값이 0.26%가 올랐는데 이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20제 주 연속 오른 것입니다.
예. 예.
그리고 주간 아파트 전국 단위도 역시 지난주와 같은 0.17%의 상승폭을 유지했습니다.
예. 예. 자, 문제는 이제 앞으로 집값이 어떻게 되느냐. 이 88 대책이 좀 효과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부정적인 의견이 많습니다.
예.
먼저 고종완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의 전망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집값이 내리기보다는 또 오를 가능성, 안정되기보다는 다소 좀 불안해질 경우에 따라서는 급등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수도권 위주로.
네, 김승주 교수는 역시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는데요. 들어보시겠습니다.
이게 이제 공급 시그널을 주면서 사실은 시장 가격에 대한 불안감들을 좀 해소해 주려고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공급할 거다라고 내놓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 지금 부동산 시장 가격이 이거 보고서 뭐 바로 반응을 보일 것 같지는 않고.
네, 즉 88 공급 대책이 곧바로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지금 또 주목하는 거는 이제 재건축 재개발을 정부가 앞당기겠다 이렇게 또 얘기했죠.
네, 시기를 앞당기겠다.
예.
지금 통상적으로 14년에서 15년이 이렇게 재건축이나 재개발하는 데 걸립니다. 이것을 정부가 좀 획기적으로 단축하겠다. 그 핵심 내용이 뭐냐면은 가칭 재건축과 그리고 재개발 촉진법을 이렇게 제정하기로 했는데요.
예.
문제는 법 제정이다 보니까 야당의 반응이 궁금해지는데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정부는 이를 통해서 37만 호의 어떤 공급을 추진하고요. 그리고 이 내용은 기본계획이나 정비계획 등 할 때 이걸 한꺼번에 다 처리해주고 그리고 조합 설립 후 단계적으로 이렇게 수립하는 인허가 내용도 1차적으로 단축시키겠다.
예.
이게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진현환 국토교통부 장관은 재건축에는 통상 14년에서 15년 소요되지만 이번 대책으로 인해서 3년이 더 줄어들어서 총 6년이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경제 오디세이 박원식 기자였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첫 번째 주제 어떤 겁니까?
이 사기 범죄에 대한 양형 기준이 강화됐다는 내용입니다. 이 최근 이제 보이스피싱이나 전세 보험 사기처럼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신종 사기 범죄가 기승을 부리면서 이들을 엄히 다스려야 한다는 국민적 목소리가 좀 있는데요.
예.
이 대법원 양형위원회가 지난 12일 제133차 회의를 열어서 국민 눈높이를 반영한 사기범죄 양형 기준 수정안을 마련했습니다. 이 관련 내용이 있어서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예, 사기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지금 이제 말씀하신 대로 아주 신종 사기, 아주 기발한 수법 이런 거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강화한다는 얘기죠.
네.
이게 어떻게 강화한다는 얘기입니까, 근데?
네, 먼저 이제 그동안은 사기 범죄의 경우에는 부당 이득액이 이제 300억 원이 넘는 조직적 사기에 대해서만 이 법원이 무기징역을 때릴 수가 있었는데요.
예. 예.
선고할 수가 있었는데요.
예.
이번 이제 수정안이 확정이 되면 50억 원의 부당 이득을 챙겨도 이 죄질이 무거운 경우에 판사가 무기징역까지 내릴 수 있게 양형 기준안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예.
아울러서 이제 사기 범죄의 집행유예 기준도 강화할 예정인데요. 사기 범행을 주도하거나 이 실행을 지휘했다면 이 부정적 주요 사유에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예.
이와 함께 이제 보험 등 전문직 종사자가 만약에 이 같은 이제 범죄에 가담을 했다면 형을 이제 더욱 높이기로 했고요. 또 가해자의 형량 감경 사유에 이 단기간에 고수익을 노린 피해자의 사정이나 이 공탁금 납부를 포함시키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 사기 범죄에서 이 단기간 고수익, 이 사람 누구나 이 단기간에 수익을 얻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어유, 저도 그러고 싶. <laughs> 아, 그런 뜻이 아니고요. <laughs> 예.
이런 걸 이제 뭐 피해자의 인지상정인데 이런 걸 이제 그 가해자의 감경 사유로 한다는 건 맞지 않다는 거고, 또 공탁 같은 경우에도 피해 회복 수단에 이제 불과한데 이를 이제 가해자의 감경 사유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게 이 대법원 양형위원회의 판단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이게 피해본 금액 기준이 굉장히 높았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좀 낮춰서 진짜 사기 범죄를 처벌을 강화한다는 얘기인데 양형 기준 이게 무엇이고 어떻게 정하는지 이걸 이번 기회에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 이 양형 기준은 이제 판사가 법률에 규정되어 있는 법정형 형벌을 선고할 때 이 형의 가중이나 감경 사유를 판단하는데 이때 이제 참조되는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양형 기준은 대법원 양형위원회에서 이제 정하는데요. 양형위는 한 명의 위원장을 포함해서 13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원장인 한 분은 이제 15년 이상 경력 판사와 검사, 변호사, 법학 교수로 근무를 하거나 관련 업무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으로 이제 대법원장이 임명하게 돼 있고요.
그 외 이제 12명의 위원은 판사 4명, 검사 2명, 변호사 2명, 법학교수 2명, 또 그 밖에 학식과 경험이 있는 사람 2명으로 이제 구성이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대법원장이 위촉되는 건 맞는데 이 검사 2명에 대해서는 법무부 장관이 임명을 하고요. 변호사 2명은 대한변호사협회가 이제 추천을 해서 임명하게 된다는 게 좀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의는 이제 위원장이 소집을 하고요. 이 재적위원 과반수의 출석으로 개회를 해서 의결 때까지 이 재적위원 과반수의 찬성이 필요하게 됩니다.
예.
이 양형 이번에 기준과 관련해서 그 양형위 관계자에게 저희가 그 전화로 문의를 해봤는데요.
예. 예.
이 다수의 피해자를 만들고 이 사회적 해악이 큰 다중피해 사기 범죄와 이 고액 사기 범죄에 대해서 엄벌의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입장이 고려됐다는 거고요.
예.
다만 이제 아직 확정되기까지는 의견 수렴과 이제 공론의 과정이 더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이 양형위 측은 향후 이제 공청회와 이 관계기관 의견 조회 등을 거쳐서 내년 3월쯤에 이 양형위 전체 회의를 열어서 이 같은 양형 기준을 최종 의결한다는 계획입니다.
예. 근데 양형 기준을 꼭 지켜야 됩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키지 말자는 게 아니라 이게 무슨 의무는 아닌 것 같이 보이던데요.
예. 네, 이 양형 기준이 꼭 구속력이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음.
그래서 이제 일선 재판부는 반드시 지켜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닌데요.
음.
하지만 이제 양형 기준을 벗어나는 판결을 하게 되면 이 판결문에 그 사유를 적어야 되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래서 합리적 이유 없이 양형 기준을 위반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이 양형위원회는 개별 범죄별로 이 범죄의 특성을 반영할 수 있는 별도의 그 양형 기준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 범죄의 발생 빈도가 높거나 이 사회적으로 중요한 범죄인 경우에 양형 기준을 우선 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기 범죄도 그런 연장선상에서 이제 그 양형위원회가 열린 거고요.
음.
현재는 이제 살인과 뇌물, 성범죄와 횡령 배임, 절도와 사기, 또 선고와 교통 등 이 47개 주요 범죄의 양형 기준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예. 아, 이런 분들 아예 강하게 처벌해야 됩니다. 이제 아주. 예. 자, 다음 그 주제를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언박싱 주제는 어떤 겁니까?
네, 이 대형 통신회사가 시행했던 전자처방전 서비스가 위법이 아니라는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왔는데요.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걸 하다 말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법원의 판단이 어땠습니까?
네, 네, 법원의 판단은 사실 뭐 일관됐습니다.
예.
예, 1, 2심 재판부는 모두 그 SK텔레콤이 단지 병원과 약국의 처방전을 중개한 것에 불과하고 이 암호화된 처방전은 민감 정보를 볼 수 없다면서 이 공소 기각과 무죄로 판단했는데요.
예. 음. 예. 예.
특히 이제 1심 재판부는 처방 정보를 암호화된 상태로 일시 보관하다가 약국에 그대로 전송해서 이를 다른 용도로 사용할 목적이 있었다고 보기 어렵다고 봤습니다.
음. 예.
검찰은 이제 이에 대해서 이제 불복을 했는데 대법원이 이 4년간의 심리 끝에 이 원심 판결을 그대로 확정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럼에도 이제 이 병원 처방 관련돼서 민감한 개인정보 노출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여전히 큰 만큼 이 관련 제도적 장치 마련에 민관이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그런 지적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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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SK텔레콤의 전자처방전 서비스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예. 이 SK텔레콤이 지난 2010년에 12월부터 이제 이거 시행을 했던 건데요.
예.
검찰이 2015년에 이제 재판을 넘겼으니까 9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에 나온 판결입니다.
예, 오래됐네. 예.
네, 좀 더 언급해드리면 대법원 2부가 이 개인정보보호법과 의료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SK텔레콤과 담당 임직원에게 각각 무죄와 이 공소 기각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지난달 17일 확정했다고 지난 9일에 밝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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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병원에서 이제 검사하고 약국에 가서 이걸 주면 약 타오잖아요. 그 서비스 아닙니까 이거?
예, 예.
그죠?
예, 이게 지금 그 SK텔레콤이 빠진 상태에서 일부 병원에서 이제 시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이 병원에서 이제 바코드 형태로 받은 환자의 처방 내역을 서버로 이동한 뒤에 이를 이제 자동으로 약국 전산망에 전달해주는 서비스인데, 이제 SK텔레콤이 이제 이걸 시행하는 과정에서 이 병원과 약국 사이의 처방 정보를 서버에 보관했다가 중개 역할을 했던 겁니다.
예.
이 과정에서 이제 2014년까지 민감한 그 환자 정보, 환자 처방전 7,800건이 불법 수집이 돼서 이 환자 동의 없이 약국에 유출된 건데요.
예. 예.
그 SK텔레콤이 건당 50원씩 수수료를 챙겼다고 하고요. 예, 하지만 개인정보보호법이 시행되면서 이 처방 정보의 유출 가능성이 제기돼서 이제 검찰이 강제 수사에 나섰고 결국 이제 2015년대에 이 개인정보보호법과 그 의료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사건이었습니다.
예. 어쨌든 이제 검찰이 불복은 했지만 대법원이 무죄 공소기각 판결을 이제 확정했다는 얘기인데요.
네.
예, 시간이 다 됐습니다. 어쨌든 SK텔레콤은 그래도 좀 다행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군요.
네, 여전히 그래도 개인정보 노출의 우려가 있어서 예, 이 제도적 장치 마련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예. 아, 그 우려는 있죠. 예. 알겠습니다. 네, 배재수 기자와 함께 서초동 언박싱을 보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뉴스 이노베이션 불교 돋보기 시간입니다. 내일이 광복절이죠.
네.
광복절입니다. 이석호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일 광복절 태극기 달아야죠. 달아야 되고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날인데 요즘 역사 논란이 하도 심해서요.
네.
뭐 45년이 무슨 건국이냐 48년이 해방이냐 뭐 이런 복잡한 얘기는 아닙니다. 오늘은 이석호 기자, 그 독립유공자 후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어디 사냐면 미국이나 중국, 카자흐스탄, 뭐 까레이스키도 있고 뭐 <laughs> 있지 않습니까?
뭐 멕시코도 있고 뭐 네, 많습니다.
멕시코에도 있고 다 있어요. 뭐 예, 코시안도 있고 뭐 라이타이안도 있고.
아, 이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한국을 찾았죠, 지금 독립유공자 후손들이 광복절 맞아서.
아, 예, 맞습니다.
예.
이제 국가보훈부가 독립유공자 21명의 후손 30여 명을 한국에 초청했습니다. 후손들은 3.1운동을 비롯해 무장투쟁, 교육, 외교, 자금 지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한 독립유공자 후손들입니다.
예. 지난 11일에 입국을 했어요.
네.
입국을 하고 늘 가는 코스입니다. 국립서울현충원 참배, 그리고 독립기념관. 지금 관장님을 둘러싼 <laughs> 논란이 많습니다만 국립중앙박물관을 용산에 있고, 그다음에 사찰은 제가 볼 때도 우리 항일 독립운동의 정신이 살아있는 사찰이 있어요.
네. 네, 있습니다.
진관사입니까?
네, 맞습니다.
네, 진관사를 찾았죠.
네네네.
예.
네, 후손들은 진관사를 찾아서 선조들의 숭고한 뜻을 가슴에 새기면서 우리 문화를 체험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칠성각에서 일제강점기 당시 백초월 스님이 일장기 위에 태극 문양을 덧칠한 진관사 태극기에 대해 설명을 들었고요.
예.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면서 독립운동가의 후손으로서 자부심도 되새겼고요. 장흥지사의 후손인 장인순 씨의 말을 들어보시죠.
예.
네, 저희 여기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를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이렇게 한 가족처럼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독립운동을 같이 한 한 가족으로서 저희도 여기 오면서 많은 것을 보고 태극기도 보고 하면서 참 자랑스럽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훌륭한 문화유산을 지켜주신 것 감사하고 저희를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진관사 태극기 굉장히 뭐 잘 알죠. 이 칠성각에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일장기 위에다가 이렇게 그린 거 아닙니까, 그죠?
네, 맞습니다.
백초월 스님이. 예, 저도 많이 압니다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독립유공자 후손으로서 참 감회가 남달랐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동안 몰랐던 역사적 사실도 알게 됐다고 합니까?
네, 가족의 역사에 대해 알게 돼서 신선한 충격을 받았다고 했고요.
오.
자랑스럽다. 또 다양한 이런 감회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독립유공자와 그 후손들을 잊지 않고 기억해줘서 감사하다는 뜻도 전했습니다. 후손들은 곧바로 함월당으로 이동해서 독립운동 희생 유공자들을 위한 추모의 시간도 가졌고요. 진관사가 위령제를 마련한 건데요. 후손들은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한 명씩 영단 앞에 나와서 선조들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오.
처음에는 어색한 듯 두리번거리기도 했고요. 유공자들은 이제 이후 위패 앞에서 고개를 숙이며 극락왕생을 발원했습니다.
네.
오, 여러 가지 행사를 했네요.
네.
이 진관사 하면은 뭐 템플스테이도 유명하고 그다음에 사찰 음식을 아주 잘하기 때문에 이 세계적인 주방장 백악관의 그 부주방장인가요?
네. 네. 당시 샘 카스죠.
가스인가요? <laughs> 이름이 그러니까 카스군요.
네.
가스가 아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셰프 프랑스의 요리사도 오고 그랬는데 굉장히 잘 알려져 있죠, 그런 것들이.
네. 아, 예, 그렇죠.
예.
엄청 유명한 분들 많이 오시고요. 또 이번에 이제 진관사가 차담 시간을 마련하면서 특별히 차와 함께 팥죽을 대접했습니다. 주지 법해 스님은 또 오색실 진관사 태극기가 새겨진 티셔츠, 옷으로 만든 수저도 선물했습니다.
예.
그런데 팥죽하고 수저에 담긴 의미가 있는데 뭔지 아십니까?
저는 그 진관사에서 고추장이나 된장을 <laughs> 많이 받았기 때문에 팥죽과 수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드셔보시지 않았죠? 진관사에선.
진관사에서 팥죽은 못 먹어봤습니다.
네, 이제
저를 주질 않더라고요. 예.
뭐 특별히 보통 하진 않고요. 이제 특별한 시간에 하는데 이제 팥죽은 뭐 보통 액운을 물리칠 때 먹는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아이 그럼요. 예.
근데 또 좋은 일이 있을 때도 팥죽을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좋은 일 가득하라는 의미에서 팥죽을 대접했고 또 수저 이 선물한 건 한식국가 됐다는 의미로.
아, 그런 또 의미가 있군요.
네, 맞습니다.
혹시 그게 흙수저였습니까? 그런 건 아니죠.
오치로 칠한 그 나무에 네네네 맞습니다.
아, 옷수저군요. 옷수저네요. 옷수저. 예.
그리고 이제 법해 스님은 후손들에게 세계 어느 곳에 살더라도 대한민국을 되찾은 훌륭한 독립운동가의 후손임을 잊지 말기를 당부했는데요. 또 진관사의 조상님들을 모시게 돼서 영광이라며 종교를 넘어서 극락으로 가시길 염원하며 대한민국의 큰 등불이 되셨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법해 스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천년의 호국도량 마음의 정원 진관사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불교는 마음의 종교이자 인연의 종교입니다. 오늘 특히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 독립을 위해 순국하신 유공자 21분의 유폐를 모시고 국행수륙도량 진관사에서 순국선열과 호국 충정을 추모하는 뜻깊은 행사를 함께 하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네, 진관사 태극기는 굉장히 유명하고 그러니까 아까 덧칠했다고 그랬는데 이게 보물로도 지정돼 있군요.
네, 맞습니다. 이제 진관사 태극기는 백초월 스님이 일제 강점기 당시 일제에 저항하면서 일장기 위에 그려놓은 건데요. 진관사 태극기는 2009년에 세상에 처음 알려졌습니다. 칠성각을 해체 보수하는 과정에서 찢어지고 피로 얼룩진 태극기가 보자기처럼 쌓인 독립신문류 19점과 함께 발견된 건데요. 우리나라 사찰에서 최초로 발견된 일제강점기 태극기로 스님이 일제의 감시를 피해 숨겨놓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관사 태극기는 사찰이 독립운동의 배후 근거지나 거점지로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입니다.
예.
일장기 위에 태극기를 그린 유일하고 가장 오래된 사례라는 점에서 또 항일 운동사에서 차지하는 의미가 크다는 평가를 받아 2021년에 보물로 지정됐고요.
백초월 스님은 뭐 많이 아시는데 불교의 독립운동을 진두지휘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각 사찰에서 군자금을 모아 상해 임시정부와 만주 독립군 단체를 지원하고 민족의식 고취를 위해 혁신 공보를 발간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조국의 독립을 한 해 앞둔 1944년 옥중에서 원적에 들었습니다.
44년. 네.
진관사는 매년 스님의 추모 다례제를 지내고 있고 세미나와 추모 공연 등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2월에는 선양회를 발족하면서 불교계 독립운동사의 저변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석호 기자였습니다. 날씨 알아봅니다. 이지영 캐스터.
네, 퇴근길 전국 곳곳에 소낙성 구름이 발달해 있습니다. 경기도 김포에는 지난 1시간 동안 40mm가 넘는 비가 쏟아졌다가 지금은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현재 충남 홍성과 인천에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밤까지 수도권과 강원 내륙, 충청 이남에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수도권과 호남, 제주도에는 시간당 30에서 50mm 안팎으로 강하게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광복절인 내일도 오늘만큼 덥겠습니다.